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낚시꾼 수산입니다. 오늘 유월 오일 목요일 경매장 영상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런 작은 것들은 좀 설명하기보다는 패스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작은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작은 것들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농어네요. 농어도 약간 깔따구 수준으로 작은 녀석들이죠. 꽈리도 요런 것들은 좀 작고, 어, 여기 한 마리 좀 쓸만한 게 있네. 해보자. 아, 일 점 삼사 킬로그램, 한 사 킬로그램나 나겠네요. 일 점 오 킬로그램 조금 안 돼 보이네요. 저 정도는 돼야 좀 먹을만 합니다. 네. 갑오징어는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거의 이제 끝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이번 물때를 좀 보고 있는데 뭐 다음 물때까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애들이 이제 오징어들이 힘이 많이 없어졌어요. 어, 여기는 이제 갯장어, 갯장어 물때가 이번 주까지입니다. 요, 요, 요게 이제 샤브샤브용, 요게 이제 손을 쳐갖고 샤브샤브용이고, 요게 이제 횟감용으로 보시면 됩니다. 사이즈 비교는 요렇게 보시면 돼요. 이제 대자 그리고 중소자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오늘은 좀 들어왔네요. 어제는 잠깐 멈칫했는데 오늘은 갯장어들이 좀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제 갯장어라는 말보다는 하모라는 말을 많이 쓰죠. 여기 경매장에서도 갯장어라는 말을 안 씁니다. 다 하모라고 하는데, 그래도 이제 하모는 일본 말이고요. 정식 명칭은 갯장어입니다. 갯장어 샤브샤브, 갯장어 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이거 완전 소자들이네요. 네, 이런 것들 한 이 킬로에 한 일곱 마리 막 이렇게 올라갑니다. 일곱, 여덟 마리. 한, 어, 샤브샤브용은 일 킬로그램에 한 한 마리에서 세 마리 정도 사이즈가 좋고요. 그리고 이제 회, 회용은 일 킬로그램에 한 네 마리에서 다섯 마리, 요런 녀석들이 사이즈가 좋습니다. 네. 요런 정도 사이즈 되는 게 지금 일 킬로그램, 요런 거, 요런 거 일 킬로그램 한 두 마리짜리예요. 오백 그램짜리.
이렇게 이제 갯장어들은 이제 주낙으로 잡기 때문에 잡다가 이렇게 노란 가오리 이런 것도 얻어 걸리는 거죠. 그리고 뭐 붕장어, 그리고 뭐 가끔 민어, 뭐 농어 이런 것도 얻어 걸려요. 네. 이건 좀 들어왔네. 어제까지 조금 다 물량을 채우긴 했는데 오늘 좀 시세 보면서 조금 더 채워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제가 어제 무릎을 좀 다쳐갖고 으, 걷는 게 너무 불편하네. 아, 여기 좋은 게 있네요. 이런 걸 한 번씩 보면 좋습니다. 이제 유월 포획 금지. 여기 보시면 낙지도 이제 유월 이십일 날, 그리고 꽃게 유월 이십일 다 이제 지금 들어가죠, 금어기에. 그래서 한 유월 달 이제 중순 넘어서면서부터 이제 금어기가 많이 잡히니까 계속 이제 칠월, 팔월 요때까지 계속 금어기가 이제 같이 들어가요. 그래서 어, 홍삼이 있네. 이건 홍해삼, 요거 흑, 흑삼 이렇게 있네요. 좋은 건 다 들었네. 어, 여름에는 많이 나오는 게 없습니다. 이제 금어기란 것 자체가 이제 그 어종을 잡지 못하는 거지만, 뭐 사실은 그 어종보다는 이제 배가 못 나가는 거죠. 내가 예를 들어서 통발로 문어만 잡는 사람인데 이제 문어 금어기가 들어가니까 이제 뭐 잡을 게 없어서 이제 어업을 쉬는 분들이 많아요. 약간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멸치가, 제가 멸치배를 갖고 있는 이제 선장님, 선장인데 이제 멸치 금어기가 들어가면 다른 걸 뭐 잡을 수가 없죠. 네, 원래 멸, 멸치 잡는 거에 이제 특화된 분들이라 그러면 두 달 쉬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요 자연산을 이제 좀 취급하는 분들, 이제 뭐 어부분들이나 저 같은 사람들, 뭐 유통하는 사람들이나 뭐 경매인분들, 그런 분들은 어쩔 수 없는 이제 상황이라는 게 생겨요. 바다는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뭐 태풍이 불거나 금어기가 있거나 <clears throat> 이러면 조업을 못하고 물건을 팔지 못하게 되는 거죠. 요거는 간재미, 그리고 요거는 문치가자미. 예, 지금 시즌부터 이제 한 팔월 전까지 문치가자미 큰 것들, 키로 넘어가는 것들, 살찐 것들은 눈에 보이면 무조건 이제 잡아야 됩니다. 진짜 맛있어질 시기인데 사실 이게 쬐깐한 것들을 잡아, 다 잡아대니까 큰 것들을 이제 찾기가 힘들죠, 문치가자미는.
뭐야 저건. 아, 군소네요, 군소. 군소. 바다 달팽이죠. 바다 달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저거 살짝 데쳐갖고 요리해서 먹으면 맛있다고 하는데 저는 좀 질기더라고요. 요거는 촛대고동 회로 깨서 먹는. 그리고 선어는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어는. 오징어들이 다 죽어서 나오죠. 네. 저게 이제 화로로 살려갖고 갖고 온 건데 저렇게 이제 경매 준비하면서 새벽부터 이제 죽어 나가는 겁니다. 거의 시즌이 마지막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이제 여름철 이제 백조기죠, 백조기. 해서 오늘 경매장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낚시꾼 수산이었습니다.